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내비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과 운명의 흐름을 읽어드리고 싶은 간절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화면 너머에서 저를 기다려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년에 태어나신 닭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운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좋은 기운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기운을 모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글자 한 글자가 모두 소중한 염원이 되어 우주로 전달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년 태어나신 닭띠 여러분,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벌써 육십팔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으셨습니까? 육 점 이오 전쟁 이후에 폐허 속에서 태어나 한국의 경제성장과 민주화를 온몸으로 경험하시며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내신 주역들이십니다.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하시던 그 시절에 노고가 있었기에 지금 우리 아이들이 풍요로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들은 참으로 특별한 운명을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밝은 새벽을 알리는 동물로 어둠을 밝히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입니다. 여러분들이 젊은 시절 이 나라의 새벽을 깨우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듯이 지금도 여전히 가족과 사회에 지혜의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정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더욱 특별합니다. 정유는 음양오행에서 음의 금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세심하고 꼼꼼한 성격과 함께 내면의 깊은 통찰력을 지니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의 침착하고 신중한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을 찾아와 조언을 구하곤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정유 음금의 힘입니다. 육십팔 세라는 나이는 동양에서 매우 의미 깊은 나이입니다. 환갑을 넘어 고희를 바라보는 이 시기에 여러분들은 인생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열매를 맺는 시기이며 동시에 후손들에게 그 지혜를 전해주는 소중한 역할을 맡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의 특별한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는 윤달로 음력 유월이 한 달 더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윤달은 명리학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데 이는 시간의 흐름이 잠시 멈춘 듯한 신비로운 기운을 품고 있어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위한 준비의 시간으로 여겨집니다. 마치 자연이 한 번 더 숨을 고르는 시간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윤달의 기운은 정유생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음금의 기운을 가지신 여러분들에게 윤달은 내면의 정화와 성찰을 위한 최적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삼일이 되면 음력 칠월 일일 갑신월, 갑자일이 시작됩니다. 갑신월은 양의 목기운인 갑과 양의 금기운인 신이 만나는 달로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여러분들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기운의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갑목과 신금의 만남에서 갑금목의 관계가 형성되지만 여러분의 정유음금 기운이 신금 양금 기운과 만나면서 금기운의 조화를 이루어 오히려 안정감과 발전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갑자일은 육십 갑자의 첫 번째 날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매우 길한 날입니다. 갑목과 자수의 조합은 생명력과 창조력을 상징하며 이는 정유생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변화의 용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음양오행 관점에서 보면 정유년생 여러분들은 음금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금은 오행에서 서쪽 방향과 가을철을 상징하며 수렴과 정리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 특히 갑신월에 들어서면서 금기운이 강화되어 여러분의 본래 기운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팔월 전반기 윤달 기간 동안에는 내면의 정화와 성찰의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기에는 급하게 일을 진행하기보다는 차분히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윤달의 기운은 마치 겨울잠을 자는 동물처럼 에너지를 내부로 모으는 시기이므로 건강관리와 정신적 안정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갑신월이 시작되면서부터는 본격적인 활동의 시기가 됩니다. 갑목과 신금의 관계에서 신금이 갑목을 극하는 금극목의 관계가 형성되는데 이는 정유생 여러분들에게는 다른 의미로 해석됩니다. 여러분의 정유음금 기운과 신금 양금 기운이 만나면서 금기운이 강화되어 오히려 안정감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건강 운세를 살펴보면 정유생 여러분들은 폐와 대장 계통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금기운이 강한 분들은 호흡기 계통이 예민할 수 있으므로 환절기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팔월 중에는 물을 충분히 드시고 습도 조절에 신경 쓰시며 너무 차가운 음식이나 찬 바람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윤달 기간에는 면역력 강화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기에는 충분한 수면과 함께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통해 몸의 기혈순환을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유음금의 기운으로 인해 때로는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 이럴 때는 햇볕을 쬐며 산책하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갑신월이 시작되면서부터는 간 기능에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갑목이 간을 상징하므로 과로나 스트레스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팔월 하순부터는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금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뼈와 관절 건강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를 늘리시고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저강도 운동을 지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는 가벼운 체조나 태극권 같은 운동이 여러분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윤달 기간에는 큰 투자나 사업 확장보다는 기존 자산의 정리와 관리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유 음금의 기운은 차분하고 신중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 시기에 재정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기에는 부동산 정리나 보험 점검 등 장기적인 재정 관리에 신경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녀들의 결혼, 자금이나 교육비 등 가족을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시기에도 적절한 시기입니다. 윤달의 차분한 기운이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력을 더욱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재물운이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특히 팔월 말경에는 뜻밖의 수입이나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갑목과 신금의 상극관계로 인해 성급한 결정은 피하시고 신중하게 검토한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금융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안정적인 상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유 음금의 기운은 투기보다는 저축과 안정적인 투자에 더 적합하므로 무리한 모험은 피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과거에 빌려준 돈을 회수하거나 밀린 월급이나 사업 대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금전 문제들이 팔월 중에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 운세에서는 윤달 기간 동안 가족과의 시간을 늘리고 깊은 대화를 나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유생 여러분들의 음금 기운은 포용력과 이해심이 깊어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가족 간의 유대감은 앞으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때문에 소홀했던 대화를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수 있으며 손자, 손녀들과의 시간도 늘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경험과 지혜가 젊은 세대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갑신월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증가합니다. 특히 목기운이나 화기운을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이 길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과의 만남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활력과 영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만 토기운이 강한 사람들과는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오랜 친구들과의 재회나 동창회 같은 모임에 참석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과거의 인연들이 다시 찾아와 새로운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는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멘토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젊은 직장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새로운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특히 좋은 기운을 가져다줄 길운띠는 뱀띠, 소띠, 용띠입니다. 뱀띠는 사기운으로 여러분의 정유금기운과 사금생합의 관계를 형성하여 서로를 보완하고 발전시켜주는 좋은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뱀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의 안정과 함께 지혜로운 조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는 축토운으로 토생금의 관계를 형성하여 여러분의 기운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소띠분들과의 만남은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에 도움이 되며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 조언을 구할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띠는 진토운으로 역시 토생금의 관계를 형성하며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와 변화의 바람을 가져다 줍니다. 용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사고를 얻을 수 있어 새로운 도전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상극띠로는 토끼띠와 닭띠가 있습니다. 토끼띠는 묘목운으로 금극목의 관계에서 서로 대립할 수 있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끼띠분들과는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대화할 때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닭띠끼리는 자영자극의 관계로 서로의 기운이 부딪혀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팔월 중에는 같은 닭띠분들과의 만남에서 감정적인 대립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행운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유생 여러분들에게 팔월에 특히 좋은 색상은 흰색, 은색, 황금색, 갈색입니다. 흰색과 은색은 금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강화시켜주며 마음의 평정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나 건강이 좋지 않을 때 이런 색상의 옷을 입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황금색은 금기운 중에서도 양의 기운을 가진 색상으로 재물운과 성공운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서 황금색 액세서리나 소품을 활용하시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갈색은 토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토생금의 관계에서 여러분의 기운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는 색상이므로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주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피하실 색상은 초록색과 파란색입니다. 초록색은 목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금극목의 관계에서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수기운을 상징하는데 금생수의 관계에서 여러분의 기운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 팔월 중에는 가능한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팔월 중 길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윤달 기간인 팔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전반적으로 조용한 가운데 내면을 다스리는 시기이므로 특별한 길일보다는 매일매일 꾸준히 수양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팔월 오일, 팔월 십일일, 팔월 십칠일은 비교적 좋은 날로 이날들에는 가족과의 시간을 늘리거나 건강관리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갑신월이 시작되는 팔월 이십삼일부터는 본격적인 길일들이 나타납니다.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팔일, 팔월 삼십일은 특히 길한 날로 이날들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기에 좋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갑신월의 정기운이 안정되는 날로 재물운이 특히 좋은 날입니다. 투자나 사업 관련 결정을 내리시기에 적합하며 금융 관련 상담을 받으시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팔월 이십팔일은 인간관계운이 좋은 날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기존 관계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특히 길운띠분들과의 만남을 계획하신다면 이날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삼십일은 건강운과 정신력이 좋은 날로 몸과 마음의 정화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날에는 의료진과의 상담이나 건강검진을 받으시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팔월 전체적으로 보면 정유생 여러분들에게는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주어지는 달입니다. 윤달의 정화 기간을 거쳐 갑신월의 역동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이시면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팔 세라는 나이에 접어드신 만큼 무리한 도전보다는 지혜로운 선택과 안정적인 발전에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팔월 한 달 동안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정유음금의 기운은 예술적 감각과 미적 안목이 뛰어나므로 서예나 그림 같은 예술 활동에 도전해 보시거나 독서나 글쓰기를 통해 내면의 세계를 풍부하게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종교적 활동이나 명상 같은 정신적 수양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음금의 기운은 내성적이고 사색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이런 활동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큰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를 사회에 환원하는 것은 자신에게도 큰 보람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팔월을 잘 보내시기 위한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금기운이 강한 시기인 만큼 호흡기 건강과 소화기 건강을 동시에 챙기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재물관리에 신중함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성급한 판단보다는 충분한 검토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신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셋째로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윤달 기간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깊게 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가족의 화합은 앞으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넷째로 새로운 인연에 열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갑신월에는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운띠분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기회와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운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본 여러분의 팔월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겪으신 모든 경험과 지혜가 팔월 한 달 동안 빛을 발하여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나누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년에 태어나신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시고 오늘날의 풍요로운 사회를 만들어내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고 후손들이 더 나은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육십팔 세가 되신 여러분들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저에게는 가장 큰 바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좋은 기운을 전할 수 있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운세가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을 모아 우주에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행운내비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작은 나침반이 되어 올바른 방향을 안내해드리는 것이 저희의 사명입니다. 앞으로도 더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운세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팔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모든 일이 뜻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시고 새로운 인연들과 좋은 만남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